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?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예배당 안에서 영적인 산 위에 오른 사람들이 종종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. 신앙생활을 통해서 새로운 깨달음과 평안함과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. 그러나 우리가 교회 안에서 예배당 안에서만 산 위에서만 여기가 좋사오니 하는 이와 같은 고백은 반쪽짜리 신앙밖에 될 수 없습니다. 아니, 반쪽이 아닌 10%도 되지 못하는 진정한 신앙의 완성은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삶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 말씀하신 그 말씀처럼 세상 속에서 드러나는 이와 같은 삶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. 영광을 본 사람은 세상 속으로 들어가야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미시오데이의 원칙이고 하나님의 선교라 할 것입니다. 직장에서, 가정에서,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고통받고 소외된 자, 잃어버린 영혼에게 우리는 다시 한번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. 여러분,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은 산 위에서의 예배자의 자리에만 머물게 한 것이 아닙니다. 이곳 고통받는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라고 보낸 것이 아니겠습니까? 라고 하면서 다시금 그들의 사역을 돌아보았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산 위의 은혜는 산 아래의 사명을 위한 연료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. 그리고 더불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예배의 환경과 여건을 보더라도 복받은 예배자의 자리가 아니겠습니다. 이보다 시원할 수는 없습니다. 복받은 자리라니까요. 그런데 우리는 감사할 줄 모르고 받은 바 은혜 그 사랑을 전하지 못하고 증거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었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진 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. 여러분, 받은 바 은혜를 흘려 보내야 합니다. 사해가 썩는 이유는, 물론 썩진 않지만 사해에 생물이 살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? 염도가 높고 일반 바닷물보다 약 20배에서 30배의 염도를 자랑하고 있는 사해바다. 받아들이기만 할 뿐 배출되는 데가 없어서 거기에는 그 어떤 생명도 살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이 허락하신 그 은혜, 그 사랑을 받았으면 흘려 보내야 하고 우리가 그것을 다른 이에게 증거하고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. 여기가 좋사오니, 물론 여기가 좋은 건 분명하죠. 그러나 여기에 좋다고 하는 여기에만 머무는 삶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, 주의 사랑을 갖고 나아갈 때에 삶의 자리 속에서 진정한 부흥의 불꽃을 사르고 부흥의 역사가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